근데 이제 단어를 어떻게 외워야 하냐. 나는 그냥 단어가 잘 안 외워진다. 하지만 단어를 외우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그리고 내용 암기 같은 경우에는 그 몇십 개나 지문들을 다시 한번 줄줄 외울... 안녕하세요. 의대생TV 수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과목별 내신 공부법 이 탄 영어입니다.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모든 걸 다 외우기는 벅차고, 그렇다고 하나도 외우지 않으면 모의고사 시험처럼 변해버려서 고득점을 노리지 못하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바로 영어 내신 공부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일 때부터 고삼 때까지 영어 내신을 모두 다 일 등급을 받아서 영어 내신 일 점 영을 찍었습니다. 과연 제가 일 점 영을 어떻게 찍었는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과서는 먼저 교과서에 나오는 지문 그리고 연습 문제를 모두 풀어야 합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지문의 예시로는 출판사별로 나오는 교과서, 그리고 수능 특강, 그리고 수능 완성 등등 다양한 문제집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책에 나오는 모든 지문을 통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을 공부하는 방법에는 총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지문 분석, 두 번째는 내용 암기입니다. 지문 분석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지문에 나오는 모든 주어, 동사, 수식어구, 문법적 사항, 어휘적 사항을 모두 분석하는 것입니다. 주어에 따르는 동사의 수일치, 그리고 대과거, 뭐 과거 형태, 현재 형태, 이러한 모든 동사 형태를 분석하는 것이고요. 수식어구를 분석하는 것에 있어서는 수식어구의 대상이 되는 것에서 어떻게 현재 분사가 사용되고 과거 분사가 사용되고 혹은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등등등 이러한 수식어구의 전반적인 사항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 추가적으로 수식어구를 분석할 때는 그 전체 문장의 주어, 동사를 분석했던 것처럼 수식어구에서의 동사도 따로 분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수식어구 안에 있는 동사가 시험 문제로 많이 출제되기 때문이에요. 다음으로 수식어구까지 다 분석이 된 이후에는 어떤 문법적 사항이 사용되었는지를 분석하는 것이고요. 어휘적 사항 같은 경우에는 가끔 가다가 문제에서 빈칸이 대놓고 뚫어져 있는 문제들 있죠. 이 빈칸에 나오는 어휘를 모두 분석하는 거예요. 이 어휘가 나올 때 보기로 한 다섯 가지 정도의 단어가 제시돼요. 이때 이 단어와 유사하게 쓰인 단어는 무엇인지, 혹은 완전히 반대되는 의미로 사용된 것은 무엇인지, 이러한 모든 총체적인 어휘 공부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공부 방법은 바로 내용 암기인데요. 내용 암기란 지문이 있으면 그 옆에 해석이 두두두두두 있죠. 근데 이 해석이 문장이 정말 길어요. 막 수식어구도 되게 지저분하게 여기저기 붙어 있고 또 문장도 지저분하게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이것을 쉽게 간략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즉 주어와 동사로만 압축해서 외우는 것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자면 한국은 조선시대부터 다양한 왕들이 존재해왔고 이 왕들은 어떤 업적을 이루었으며 최종적으로 한국 근현대사까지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라는 문장이 있으면 조선시대 왕들은 한국의 역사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간편하게 암기를 해서 모든 문장을 외우는 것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 지문이 있으면 옆에 남는 공간이 있잖아요. 거기에 작게 한 일곱 문장 정도 짧게 짧게 쓰는 거예요. 하면서 이거를 반복해서 보면서 문장의 순서와 내용을 이해하시고 암기하신다면 시험에 나오는 순서 삽입 혹은 순서 나열 문제를 완벽히 맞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교과서 문제 공부 방법에는 이렇게 지문 분석, 내용 암기뿐만 아니라 문제풀이가 있는데요. 사실 이 문제풀이는 매우 간단해요. 이 교과서 끄트머리에 조금씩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완벽히 암기하고 이건 절대 틀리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풀고, 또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서술형 문제가 가끔씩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내신 시험에서 이것을 바로 문제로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교과서에 바로 문제가 있는데 이거를 틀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 단계에서 미리 서술형 문제를 풀어보고 암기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프린트는 선생님이 자체 제작하신 프린트나 아니면 선생님이 직접 정리하신 문법적인 내용들이 담겨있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이제 지문을 풀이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자기가 주로 공부하는 책에다가 다 옮겨 적는 것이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정리해 주신 것, 내가 정리하는 것이 너무 분산돼 있으면 나중에는 공부할 자료를 찾지 못하고 또 너무 분산돼 있어서 집중도 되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는 바로 선생님이 정리해 주신 내용을 나만의 노트에 그대로 옮겨 적고 정리하라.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적인 내용을 선생님이 직접 정리해서 설명해 주실 때가 있어요. 꼭 자신만의 문법 노트를 만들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교재는 교과서 외에 보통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모두 다 문제 형식이 비슷하죠? 지문 나오고 문제 나오고 뭐 모의고사랑 똑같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드린 지문 분석, 내용 암기, 문제풀이 순서대로 공부를 똑같이 적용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부 학교에서는 추가적으로 추가 교재에 나온 문제에서 모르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실 거예요. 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들은 어려운 단어들이 따로 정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추가 교재나 추가 문제에서는 그런 것이 없을 거예요. 이것을 자신만의 이러한 단어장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자기가 모르는 단어들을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끝까지 알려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의고사 지문도 마찬가지로 수능 특강, 수능 완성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아, 모의고사 어떻게 공부하지? 라고 접근하시지 마시고 이것 또한 수능 완성의 일부이다 생각하시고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지문 분석, 내용 암기, 문제풀이 순서대로 공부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단어를 어떻게 외워야 하냐, 나는 그냥 단어가 잘 안 외워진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단어를 외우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이것이 바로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그리고 재수 때 썼던 단어장인데요. 제가 이 두꺼운 분량을 다 빼곡히 쓰고도 남아서 이러한 단어장이 집에 여러 개가 더 있어요. 바로 여기다가 무엇을 정리하느냐 하면은 이제 단어책에 단어가 여러 개 나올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단어들을 모두 이 단어장에 정리하는 거예요. 사실 단어책이 예문도 나오지 다양한 문장도 여러 개 나오지 해서 외우기가 조금 번잡하실 수도 있어요. 먼저 단어장을 그대로 적으면서 거기에 나와 있는 예문을 읽으면서 어휘를 외우고 이해하고 모든 내용이 다 정리된 뒤에는 이 단어장만 보면서 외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 화장실 갈 때나 밥 먹으러 가는 길에 딱 이거 하나만 들고 자기 앞에 펴놓고 외우는 거예요. 사실 단어를 외우는 방법에는 딱히 요령이 있지 않아요. 그냥 매일매일 삼십 개씩 적어도 서른 개를 외운다 생각하고 매일매일 이삼십 분씩 투자하면 단어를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시험 전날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공부했던 몇십 개의 지문을 어떻게 다시 봐야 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지문 분석 때 자신이 직접 써놓은 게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주어에는 네모칸을 쳐놓고 동사에는 밑줄을 쳐놓고 수식어구에는 괄호를 쳐놓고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자신이 다 체크를 했을 건데 그 문법적인 사항들을 다시 한번 체크하고 또 이제 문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사용되는 단어들의 어휘적 요소도 정리하는 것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거를 모두 다 한 번씩 읽어보고 체크를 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리고 내용암기 같은 경우에는 그 몇십 개나 지문들을 다시 한번 줄줄 외울, 외울 수도 있지만 다음날 시험이 많이 있으면 그 외우는 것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자기가 짧게 짧게 요약해서 정리했던 것을 그냥 훌훌 읽으면서 아, 순서가 나오면 대충 이렇게 되겠구나만 이해하시고 빠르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시험 당일에는 시험 전날보다 시간이 더 부족할 거예요. 볼 시간이 없을 텐데 이때는 모든 내용을 본다는 생각은 철저히 버리셔야 해요. 그냥 자기가 지금까지 공부할 때 아, 이 지문이 유난히 잘 안 외워지고 유난히 잘 틀린다 하는 것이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그런 것만 한 두세 개 정도 읽고 영어를 잘 읽을 수 있도록 워밍업을 한다는 생각으로 시험 시간 당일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형 문제는 사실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모의고사에 나오는 문제들이 단순히 시험 문제로 나오는 것일 뿐이에요. 그래서 아마 시험 문제 삼십 문제 모두 다 변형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보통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냐를 이해하셔야 해요. 먼저 첫 번째로 빈칸 문제는 보통 순서 삽입이나 순서 연결 문제로 많이 나올 것이고, 주제를 묻는 문제는 이제 주제문에 빈칸을 뚫어서 빈칸 유형으로 내거나 혹은 이것을 또한 순서 삽입이나 순서 연결 문제로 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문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모든 문제에서 문법 문제가 쉽게 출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지문 분석에서 중요한 문법적 사항을 다 체크했잖아요. 이것이 문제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변형 문제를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술형 문제는 사실 크게 대비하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아요. 모든 문장을 다 외울 수 없는 노릇이니까 서술형 문제도 모두 대비할 수가 없겠죠. 이럴 때 사용해야 하는 방법이 무엇이냐? 문법 사항을 묻는 문제에서는 수학을 풀듯이 해야 한다는 거예요. 수학 풀 때 단순한 공식을 적용시키고 문제를 풀이하잖아요. 이것처럼 영어 문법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개념, 뭐 예를 들어 수동태, 능동태, 아니면 과거형, 대과거형, 혹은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이러한 요소들을 공식처럼 적용을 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잘 풀기 위해선 일단 문법적 개념도 잘 다져져 있어야겠죠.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휘 문제를 대비하는 거예요. 보통 그 문장에서 중요한 단어들이 포함된 문장 자체가 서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체크했던 중요한 어휘적 사항의 문장을 통째로 암기한다면 자신이 외운 문장 몇 개 중에서 그것이 서술형 문제로 나와서 바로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했던 공부 방법에는 모든 문제에서 다 문법적인 사항이 사실 적용되어 있어요. 제가 설명드렸던 지문 분석에서 체크하라는 것들이 모두 다 사실 문법적 개념입니다. 근데 이러한 문법적 개념을 문제에서만 풀이를 하게 되면 정작 자기가 이 개념을 모를 때 찾을 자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문법적 개념들을 하나하나 자신만의 노트로 정리해서 단권화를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문에서는 수동태가 좀 중요하게 나왔다 하면은 문법 노트에 수동태 개념을 적고 그냥 예시문 하나 정도 적는 거예요. 저는 재수 때 제가 특별히 제작했던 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노트인데요. 사실 노트가 아니고 뭐 에이포 용지에 종이 여러 개 껴놓은 거긴 하지만 중요한 문법적 사항이 나올 때마다 그냥 에이포 용지에 하나하나 내용을 적는 거예요. 그럼 이 칸에는 동명사 주어의 사용, 그리고 다음 장에는 수동태, 능동태의 사용 등등을 다 하나하나 적으면 자신만의 단권화 노트가 될 것이어서 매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문법적인 내용들은 수능 이십구 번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기도 해서 평소에 차근차근 문법적 개념을 하나하나 공식처럼 이해하고 외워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만의 영어 공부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모든 방법을 잘 착실히 따라 하신다면 저처럼 삼 년 내내 영어 일 점 영을 맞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다음에는 더 양질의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